자, 여기 고성 내부로 왔습니다. 아주 그 여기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음, 집들이 참 멋있어요. 예, 멋있는 집. 아주 새롭게 만들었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예. 아, 꽃도, 꽃도 아름답게 피고, 어, 멋있네. 아, 폐방이 아주 멋있네. 해여묵이다. 에, 이게 뭔자가 써 있는 거, 덕, 덕광염한이구나. 덕광염함, 염한. 에, 덕광염한. 이 뜻을 정확하게는 내가 모르겠네. 덕배천지라. 덕배. 덕을 베, 덕을 천지에 베푼다. 이런 뜻인 거야. 아이고, 폐방들이 참 잘 만들어져 있어요. 어, 아, 이게 옥으로 전부 만들어놨. 옥으로, 옥으로. 야, 영성문이구나. 영성. 어, 월만중추라. 아, 오, 영성. 아, 아주 그냥 궁궐 들어온 기분이 납니다. 궁궐 들어온 기분. 학습 강국이라. 학습에서 강국을 만들자. 로가 반점이다. 로가 반점. 켄터키. 켄터키를 에, 긍덕기라고 그럽니다. 긍덕기. 에, 컨더지 그러죠. 컨더지. 음. 아, 여가 뭐 여기는 공연하는 곳이구나. 아, 경극을 하나. 예.
이런 음, 폐방들이 에, 너무나 많습니다. 아, 중국 분들이 많이 나오네. 여기도 어, 많은 관광객들이 많네. 사, 산의 명방이라. 산의 명방. 산과 바다에 이름난 아, 나라들이 많다. 이런 뜻인가. 어.